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만 있다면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중요한 문제는 어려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정확하게 찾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아무리 급해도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찾아야 한다는 것. 또 아무리 옳아 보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항상 확인하고 결정을 해야 된다는 점. 선교, 전도는 당연히 하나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도 성령께서 막으셨다고 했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당연한데 하나님이 막으시다니. 그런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그 복음을 들고 바다를 건너서 유럽으로 건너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지극히 당연한 일인 것 같은데, 너무나 옳은 일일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는 거죠. 모든 길이 막힌 것 같은 경우, 그런 경우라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말할 수 없이 어렵고 모든 게 다 막힌 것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이 열어두신 길이 있다는 것, 그 사실을 꼭 기억하고 주님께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주십시오. 지금 열린 문이 어딘지를 저에게 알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구했으면 그 다음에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꾸짖지 않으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면, 하나님이 지혜 주시기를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 믿지를 못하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도 그는 깨닫지 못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지금 여러분에게 참으로 난감한 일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오늘 하나님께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살 길을 열어주세요. 내가 갈 길을 보여주세요. 그랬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보여주신다. 오늘 보여주신다. 애매하게도 하지 않으신다. 그 점을 정말 믿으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진짜 믿으려면 내가 기도하는 그 문제에 연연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 기도할 때 우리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기도에 대한 믿음이 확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